<laughs> 아이고 이뻐. <laughs> 어이야 어이야. 아이고 이뻐. 빠빠 물어 가자. 어, 둥이도 그 있나? 둥이 그 있었어. 어? 아이고 이쁘라. 어디야? 후추는 어디 갔노? 엄마. 내려가지 마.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호두 이리 와. 고기 먹어. 그 고기 이따 먹어라. 노랑이도 고기 안 먹고 뭐해? <laughs> 날씨가 더운가 보네. 그거 먹어. 뚱이 그거 먹어라. 아이고 잠이 와가 눈 좀 봐라. 아이고 호두는 여기 있었어. 빠빠 먹자. 이리 와. 어이야, 엄마는 어디 갔노? 엄마. 엄마 어디 갔노? 응, 빠빠 줄게, 빠빠 줄게. 우리 호두 빠빠 줄게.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이, 어이, 어이. 호두야, 약 먹어. 할매 갔다 올게. 많이 먹고 있어.
다롱아, 다롱아, 혼자 나왔어? 다롱아, 어, 여름이도 오네. 여름아, 엄마 여기 와있네. 치즈는 어디 갔어? 다롱아, 밥 먹자. 우리 다롱이는 밥 좋아하지? 이리 와. 밥 먹자. 다롱아, 다롱아, 여름이 요 있네, 너그 딸. 빨리 내려와. 응? 다롱아, 이리 와. 너그 딸하고 같이 먹어. 어? 전에는 잘 같이 붙어 먹더만은. 다롱아, 아, 다롱이란다. 아롱아, 아롱아, 내려와. 내려와서 먹어. 할매 간다. 아롱아, 여름아, 여름아, 여름아.
어, 후추야. 어, 후추. 아이고, 우리 호두 왔어. 호두야? 깔끔 가자. 빠빠 먹으러 가자. 후추 이리 와. 후추야, 빨리 와. 밥 먹자. 후추, 빨리 와. 노랑아, 뭐하노? 노랑아, 빨리 와. 밥 먹자. 빨리. 후추야. 우리 후추 빨리 와. 밥 먹자. 아, 호두 빨리 와. 호, 호두야, 빠빠 먹어. 응? 어디가, 어디가? 빠빠 먹고 어디가? 빨리 온나 밥 먹자. 노랑아, 빠빠 먹자. 응? 후추는 어디 갔노? 후추는 저기서 안 왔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가자. 옳지, 우리 호두 잘한다. 빨리 가자. 밥 먹자. 옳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빠빠 먹어라. 옳지. 빨리 먹어. 노랑아, 빨리 와. 노랑이도 빨리 먹어. 후추는 어디 갔노? 안 오노, 후추는. 노랑아, 빨리 밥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우리 노랑이도 이쁘네. 노랑이 그러면 할매 가고 난 뒤 먹어. 응? 후추는 저쪽에서 오지도 않았네. 할매 갈게. <laughs> 여기서 딱 밑에 할매 쳐다보고 앉아있네. 어? 할매가 뭐 하는가 싶어갖고. 우리 삼총사 다 왔어? 어? 아이고, 이뻐. 단풍아, 두나는 어디 갔어? 응? 단풍아, 두나는 안 데리고 왔어? 두나가 안 보이네. 응? 단풍아, 두나는? 두나가 없네? 두나는 어디로 돌아다니노? 빠빠 줄게, 기다려.
<laughs> 누구야? 치즈 왔어. 치즈가 왔어. 두나, 세나, 단풍이야, 하나, 치즈. 또 이쁜이, 이쁜이는 뭐하노, 저 뒤에서? 이쁜이 뒤에서 뭐해? 응? 이쁜이 저 가자, 니 자리에 가자. 아이고, 이뻐. 많이 먹어. 여기는 누구? 여기 또 하나 있네. 이쁜이네, 이쁜이. 이쁜아, 저쪽으로 가자, 우리는. 이쁜이 자리 가자. 저 가서 빠빠 먹으러 가자, 저쪽에. 세나야, 우리 세나. 두나, 두나. 뒤를 보지 말고 빨리 먹어라, 우리 두나. 두나 많이 먹어. 두나. 치즈. 하나. 세나. 이쁜이. 한명 간다, 저쪽에 간다. 깐돌이 빨리 와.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깐돌아. 또 겁이 나서 올라가나?
We began to feel the fire.
또 소리가 있나? 깐돌아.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laughs> 깐돌이 무서워서 내려오더만 큰일 났네. 또 그 왜 가노? 그 누가 또 왔어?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어, 그 누가 있는가 봐. 애옹 하는 거 보니. <laughs> 아롱아, 여기까지 따라왔어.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저기서 빠빠무지 여기까지 따라왔어. 기다려. 저만아.
Never sleep, never stop.
하나 더. 금방 따라왔어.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아이고야, 할매 뒤따라 진짜 빨리 오네. 발라당 해야지. 이쁜이 발라당. 옳지. <laughs> 발라당. 하나 더. 하나야. 발라당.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안 해? 이쁜이 발라당.
We lay awake in bed.
발라당. 안 해? 어디 가는데 이쁜아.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하나야. 안 돌아. 이리 내려와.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아롱아. 기다려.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연아야. 연아, 발라당.
The moonlight, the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And we'll stay young forever. We'll never have regrets.
단풍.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이쁜이. 이쁜이, 발라당 해봐. 발라당. 그러면 주지. 호두 어디 갔어? 호두가 안 보이노. 노랑이는 저기 앉아있고.
저 밑에서
왜? 호두가? 아이고, 가져왔는가 봐. <laughs> 후추야, 먹어, 먹어, 먹어. 저리, 저리 잘 먹는데 어찌 안 주겠노. 불쌍한데 밖에 있는 아들을. 아유, 음, 불쌍하네. 지금은 날씨가 좋아서 밖에 이렇게 있어도 괜찮은데. 아유, 겨울 같은데. 아, 일어나, 호두야. 일어나. 맘마 먹자, 이리. 호두! 자, 먹어. 할매 간다. 많이 먹어.